자, 이제 세 번째 퀴즈입니다. 댄스 마피아.
아.
멤버들은 제가 이제 헤드폰을 다 드려요. 거기 이제 음악이 나옵니다. 근데 한 분만
아.
다른 음악이 나오는군요.
다른 음악이 나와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피아는 정체를 들키지 않게 다른 멤버들이 추고 있는 춤, 그 음악을 듣는 척을 해주시면 돼요.
캐치해가지고.
예, 뭔지 아시겠죠?
네.
슈가 씨가 지금 이제 재활 중이셔서 슈가 씨는 저희와 함께.
아, 좋아요.
네.
아, 네.
그럼 슈가는 이쪽으로 오시죠.
네.
어, 같이 맞추면 돼요?
아, 좋습니다.
만약에 이쪽에서 슈가가 마피아 한 명, 한 명을 찾아내면 슈가한테도 백만 원 드려요.
좋아요.
예.
오.
어, 좋다, 좋다. 어떻게 보면
개인전, 개인전.
이 형 그럼 각 잡고 하는데 이 형은. <laughs>
아, 자, 갑니다.
야, 그럼 한 번만 다른 노래가 나갔네.
네.
근데 이제 우리도 이제 찾아, 조셉하고 저도 찾아야 돼요.
네네네네. 한번 봅시다.
자, 음악 드립니다. 음악 주세요. 뭐 과하게는 아니더라도 조금 안무를 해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어?
하나, 둘, 셋.
어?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잠깐만. 뭐야? 어? 지민, 지민.
지민, 지민, 다 디엔에이 추는데 지민이랑 뷔 둘 중에 한 명이에요.
지민 아니야, 지민?
네 명은 다 지민이랑 뷔 둘 중에 한 명이에요.
지민하고 누구? 비, 비. 디엔에이잖아, 지금.
네.
디엔에이잖아, 지금.
네. 일단 진 형은 아무를 모르는 것 같고
아, 저 약간 그냥 박자에 따라하는구나.
지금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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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뷔하고, 어, 뷔 지금 못 추잖아, 지금.
아, 연기하는 것 같아요, 뷔는.
연기해? 아, 지민?
지민이 타이밍 맞췄어요.
아, 지민?
지민이 타이밍 맞췄어요.
야, 이거 잠깐만. 야, 이거.
아니, 진짜.
아, 근데 우리가 보기에는 아니, 좀, 아니, 근데 뷔는 아까는 안 추고 왜 지금 추는 거야? 아니, 아니, 뷔는
그러니까
어.
아니, 아까는 안 췄잖아. 근데 왜 지금 춰?
일단 이 셋은 시작하자마자 바로
확실해요?
확실해.
바로 쳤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바로 쳤어요.
어, 우리 제이홉하고 우리 정국 씨하고 RM은 확실하고.
네. 네. 바로 쳤어요. 그러니까 진 형은 그냥 안무를 모르는 것 같고.
아, 아, 진 씨는 노래는 나오나?
네, 안무를 몰랐던 것 같고.
아, 진짜?
지민이 아닌 뷔인 것 같은데.
뷔. 지금 지민이 아니면 뷔 같아. 약간 지금 들어가는데 약간 늦었잖아, 지민, 지민이가.
근데 이 타이밍은 또 맞췄어요.
그 타이밍 못 맞춘 거 누구예요?
공화충 태형이 뷔.
아, 뷔. 어, 어.
뷔는 안 했어요.
뷔가.
근데 그게 진짜 안 하는 건지 하는 건지.
아, 근데 왜 아까는 안 추고 지금 추냐고. <laughs>
신났는데?
저는 지민!
지민, 슈가는 뷔.
저는 뷔요. 네.
자, 저도 지민!
오케이.
오케이. 지민이 형.
마피아는 바로.